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2월 28일 KBL V리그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 모비스 대 안양정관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모비스는 리그 6위지만 5위 팀과 승차가 없고 브레이크전 페이스도 좋았다. 프림과 알루마 등 외인 듀오는 선의의 경쟁을 통해 출전 시간을 양분하며 본인이 나선 시간을 잘 이끌었고 장재석과 함지훈 등 베테랑들도 꾸준했다. 국대에 선정되어 가치를 증명한 이우석과 박무민 등의 앞선도 안정적이기에 남은 시즌 순위 싸움의 변수가 될 수 있다. 정관장은 리그 9위로 플레이오프 탈락이 사실상 확정적이다. 드라마틱한 연승을 이어가거나 라운드 전승 정도를 하지 않으면 기회 자체가 없다. 문제는 팀 내 부상자가 너무 많다는 것인데 휴식기 동안에는 건실한 포워드인 주장 정준원마저 부상을 당하며 나설 수 없다. 아반도와 배병준에 이어 정준원도 빠졌기에 세 번 포지션에 뛸 수 있는 선수 자체가 없다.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 정관장은 이종현과 정효근, 박지훈 등 나름 경쟁력 있는 주전 구간을 보유했지만 벤치에서 나와 출전 시간을 가져갈 선수가 없다. 또 윌슨을 비롯해 외인의 득점 지원도 리그에서 가장 떨어진다. 프림이 골밑에서 높이의 우위를 확실하게 살릴 수 있고 이우석과 햄스트링에서 돌아온 옥존이 지원할 모비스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울산 모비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서울 SK 대 고양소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SK는 A매치 브레이크를 4위로 마쳤지만 나쁘지 않다는 자체평가다. 국대 주전 스윙맨으로 뛸 수 있는 안영준과 베테랑 ball handler인 김선형이 동시에 빠진 상황에서도 원희와 최부경 등 베테랑들을 앞세워 무너지지 않았다. 오재현의 성장세가 눈부신데 상대팀의 sagging을 당하던 선수에서 ball handler 역할을 하며 득점도 책임졌고 수비에서도 팀의 첫 번째 선수였다. 소노는 플레이오프 진출이 쉽지 않은 상태다. 6위권 팀이 큰 연패를 당하는 사이에 길게 연승을 이어가야 한다. 그나마 다행인 건 이번 시즌 많은 경기에 결장했던 슈터 전성현이 이 경기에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이다. 국대 주전 가드로 성장한 이정현과 함께 백코트에 나설 전성현이 오누아쿠와 함께 빅3를 형성할 수 있다. 이정현은 호주와 태국 등을 상대로 한 A매치에서도 빼어난 돌파와 상대 가드를 강하게 압박하며 현재 리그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했다.
오재현과 양우섭 등 볼핸들링이 다소 불안한 홈팀 가드들을 압박할 수 있다. 오누아쿠의 스크린과 이정현의 어시스트를 받을 전성현의 외곽포도 기대되는 소노가 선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삼성생명 대 BNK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생명은 KB 원정에서 완패했다. 배혜윤이 10분 출전에 그쳤고 강유림을 제외한 선수들이 20분 이내로 뛰는 등 로테이션을 크게 가동한 경기였는데 KB의 수비에 무너졌다. 그러나 이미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하고 시즌 종료에 나섰기에 큰 의미는 없다. 썸은 일요일 우리은행전에서 대승을 거뒀다. 시즌 마지막 홈경기였지만 김한별이 부상으로 결장했는데 우리은행을 시종일관 압도했다. 최근 중용되는 루키 김정은이 12점을 기록하며 잘해줬고 진안과 한엄지가 나란히 더블더블에 성공했다. 그리고 이제는 최하위 탈출을 위해 삼성생명 원정에서 승리를 노린다. 삼성생명의 승리를 본다. 큰 의미가 없는 경기긴 하지만 이 경기 이후 8일의 휴식일이 있기에 홈 마지막 경기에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썸은 시즌 막판 한엄지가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김한별이 결장할 가능성이 높기에 삼성 상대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기 어렵다. 신이슬과 조소아, 이주연 등이 상대 앞선을 수비로 압박할 삼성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삼성생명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우리카드 대 OK금융그룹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카드는 KB 원정에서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대한항공과 선두 경쟁을 이어갔다. 상대 주포인 비예나가 빠진 경기긴 했지만 그래도 큰 위기 없이 승점 3점을 챙겼다. 한국 무대로 다시 돌아온 아르템이 첫 경기부터 62%의 높은 공격 성공률로 17점을 기록했고 최근 부진했던 김지한도 모처럼 역할을 해냈다. 이세이를 아포짓으로 활용할 수 있기에 신영석 감독의 선수 기용도 유연해졌다. OK는 일요일 KB를 잡고 3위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신호진이 5점에 그치긴 했지만 레오가 61%의 속공 성공률로 22점을 몰아쳤고 바야르샤이안이 블로킹 4득점 포함 11점으로 에이스를 지원했다. 신호진과 차지환 등도 전위에서 역할을 하기에 플레이오프 직행을 노리고 있다. 레오가 폭발적인 화력을 자랑하는 OK지만 우리카드도 아르템이 엄청난 타점으로 상대 블로킹 벽 위에서 공격을 시도하며 에이스 대결을 이어나갈 수 있다. 김지한이 살아났고 이세이의 지원도 있을 우리카드가 화력에서 앞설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대건설 대 GS칼텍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현대건설은 지난주 경기에서 기업은행에 신승했다. 위파위가 한 경기를 더 쉬어갔기에 정지훈과 고예림, 김주향 등이 나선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이다현이 감기 증상으로 컨디션이 좋지 않았다. 그러나 50%에 가까운 성공률로 41점을 기록한 모마의 클러치 득점이 대단했고 양효진이 블로킹으로만 8점을 기록하며 팀의 역전을 이끌었다. GS는 일요일 중요한 경기였던 기업은행전에서 셧아웃 승리를 거뒀다. 공격 성공률 21%에 그친 다린이 수비에서 한다혜의 부담을 덜어주며 후위를 지켜냈고 그간 부진했던 강소휘가 모처럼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다. 리그 최고의 선수인 실바와 함께 이제 연승에 도전한다. 현대건설의 승리를 본다. GS는 강소휘가 살아나며 사이드 공격에서 현대건설에 앞설 수도 있다. 실바의 존재감도 확실하다. 그러나 오세영과 한수지, 문지윤 등으로는 양효진과 이다현의 높이를 저지하기 어렵다. 김다인이 안정감 있게 공격수들을 살릴 수도 있는 현대건설이 홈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현대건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